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아침마다 칼럼을 보내주시는 정성구 박사님이 계십니다. 저희 은사 되시는 분도 되고요. 얼마 전에 또 협조를 해주셔서 이 유튜브도 이렇게 해주셨는데, 참 아주 세계에 이렇게 퍼날라서 활용하시는 분이 한 10만여 명이 된다고 그러네요. 칼럼이 보내주시는데, 이 아침에는 좀 관련되어져서 지금 시국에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아마 생각하면서 다시 언급을 하신 것 같습니다. 한번 그것에 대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은 말씀을 아주 해주시는데요. 선지자가 왜 욕을 해? 선지자가 왜 욕을 해? 전 총신대, 대신대 총장을 하신, 아주 학자로서 유명하신 칼빈주의 박물관을 가지고 계시는 유명하신 분이지요. 예, 유명하신 분인데 정성구 박사님이, 예, 최근 수년 전부터 나는 왜 매주일 칼럼을 쓰고 있었다. 들리는 말로는 국내의 모든 교육자들과 평신도들, 선교사들, 해외 동표 10만여 명이 필자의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을 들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걸 묶어서 목사가 왜 욕을 해, 목사가 왜 정치를 해 라는 이 책을 출판되어져서 인기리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3년 동안 한 주일도 빠짐없이 매주 칼럼을 쓰는 것이 큰 부담으로 소재의 한계도 있고 정권과 교권을 동시에 깨우는, 예, 그것에 독자들의 감동을 일으키는 것이 만만치 않았다. 어떤 때는 밤잠을 자지 못하고 이제 꼬박 세우면서 새벽 2시, 5시에 집필을 이렇게 하셨는데, 그 읽는 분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읽고 댓글을 달기도 해서 감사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한 주제를 가지고 사투를 벌이는 일이다. 나는 지금도 새벽 1시에 이 글을 쓰고 있다. 왜냐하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이자 신약의 순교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전령자로서 길을 닦는, 예, 첩경을 평탄케 한다는 이 세례 요한의 거침없는 욕설, 차마 입에 담기도 민망한 그의 욕설 때문이다. 일반인의 인식은 목사와 장로는 욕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그런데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별명을 가진 이스라엘 마지막 선지자인 세례 요한, 거친 야생마처럼 당시의 종교와 정치의 지배층과 특권계급을 향해서 듣기에도 섬뜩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욕을 퍼부었다. 욕을 퍼부었다. 그렇다면 선지자 요한은 왜 그런 욕을 했을까? 선지자라면 좀 스마트 스마트하게 표준말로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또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어야겠지만 나실인인 세례 요한은 거침이 없었다. 나실은 본래가 여호와의 참 종교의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고 독주를 마시지 않고 시체를 손에 대지 않고 머리털과 수염을 깎지 않는다. 또한 나실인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고 절제와 순종의 삶을 원리로 살아간다. 그런데 선지자 세례 요한은 나라 빼앗긴 가난한 백성들에게 좀 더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지 않고 간담이 서늘하고 불쾌하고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무차별 퍼부었다. 세례 요한의 본래 사명은 광야의 소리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닦는 자의 사명을 받았다. 때문에 그는 불도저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는 언덕을 깎고 곰팡내가 꼴짜기는 메우고 돌덩이는 골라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차 이루가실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이 전이 되었다. 당시 사람들, 특히 바리새파 사람들은 종교인이었지만 성경적 관습, 성경적 신앙을 갖고 있지 않았다. 그들은 기득권 사수, 스펙, 혈통, 역사적 관습, 전통을 지키고 화석처럼 굳어 있는 종교 행위를 신앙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니 그들의 속은 예수님 말씀인 대로 썩어 냄새가 났다. 한마디로 겉만 화려하게 햇가루를 발라놓은 무덤 같은 종교였다. 또한 사두개인들은 정치가들로서 내세도 천사도 믿지 않으면서 제사장직을 독점하고 있었고 유대 최고법정인 산헤드린 공회를 완전 장악하고 있었던 철두철미한 세속인들이었다. 이 자들의 생각에 자기들은 뼛속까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유대교의 교육을 확실히 받고 토라를 외우고 있으니 구원은 이미 얻은 것이나 다름없고 자신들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특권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 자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세례 요한의 폭탄적인 메시지는 당시 정치 집단과 종교 집단을 향한 엄청난 욕이었다. 어떤 사람들은 욕을 해도 좀 비유적으로 점잖게 할 수가 없는지, 선지자답게 권고와 위로와 평강을 줄 수 없는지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좋은 말로 이렇게 말했으면 어떨까? 마치 교황이 말하듯 여러분 행복하세요. 서로 용서하고 평화를 말하시오 등등.
분명 좋은 말이다. 오늘의 목사님들도 좋은 말을 많이 한다. 인간은 마음먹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존심과 자긍심을 가지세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세요. 등등 분명 이 또한 좋은 말이다. 하지만 이런 말은 성경도 아니고 복음도 아니다. 만약 요즘 세례요한처럼 불같은 메시지를 전하는 목사가 있다면 그는 교회에서 즉시 쫓겨날 것이고 이단으로 소송이 제기될 것이다. 그런데 세례요한은 선지자의 소명과 사명자로서 생명 걸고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을 받는다고 피맺힌 열정으로 절규하며 고함쳤다. 왜 절규하며 욕을 했는가? 혈통과 습백과 전통에 단단히 굳어진 돌멩이처럼 희망 없는 자들에게는 부서지고 가루가 되는 회개의 과정이 필요 있어야 복을 받고 비로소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때문이다. 때문에 선지자 세례 요한이 거친 광야에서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놓고 직사포 욕을 한 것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타는 듯한 애정이 있기 때문이다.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다라고 전했다. 즉 돌처럼 굳어지고 이스라엘 광야에서 굴러다니는 돌멩이처럼 천한 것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권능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겠다는 것이다. 그것은 전적으로 무능하고 타락한 인간은 자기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가능하다는 복음을 제시했던 것이다. 때문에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바울의 신학과 다르지 않다. 세례 요한은 바로 그 당시 종교개혁자이다. 예, 이 종교개혁자로서 칼빈주의로 오랜 연구 대가로서 이 말씀을 전했던 이 정성구 박사는 바로 이 말씀, 칼럼의 내용이 뭐 말은 여기 한 이름이 들어있지 않지만 전광훈 목사를 이 시대의 선지자로서 완전히 인정하면서 정말 돌같이 거칠고 버려진 돌처럼 그런 그 예수님 버려진 돌, 예, 모퉁이 돌처럼 길거리에서 소리 질 것이다. 그래서 깨어지고 녹아지고 부서져야 쪼개져야만이 이 오늘날 목사들이 또 달콤한 이 설교, 예, 이런 것 이제 그 정서적인 설교, 예, 또 문학적인 이 그 휴머니스트 설교, 뭐 이런 것이 대세를 이루고 또 마케팅 설교, 뭐 이런 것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전 목사를 가까이 가장 가까이 해본 분으로, 예, 거기 가서 강의를 좀 맡아서 하셨죠. 전 목사님과 많은 가까이 좀 대자를 하신 분들은 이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선지자의 그 심정을 가지고 세례 요한의 심정을 가지고 저도 처음에 나갔을 때 저분이 선지자 세례 요한이다, 제가 그렇게 외치고 난 이후로 성령의 감동이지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3년을 왔는데요.
이 제가 만나본 이 정성구 박사님도 꼭 그대로 지금 이렇게 보고 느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우리 시대에 진짜 눈치 보지 않고 정치 어떤 그 높은 권세자들에게 아부하지 않고 기울어지지 않고 또 어떤 교계에 달콤한 소리를 하지 않고 분명히 외치고 싸우는, 아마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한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